방송을 앞두고 있는 휴먼 의학 드라마 굿닥터. 제작 발표회 현장 지금 출발합니다. 지난 31일 촬영이 진행되고 있는 병원에서 이루어진 굿닥터의 제작 발표회 많이들 모이셨죠? 네. 이곳에서 굿닥터 주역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굿닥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소아외과 의사가 되려는 이유가 뭐예요?
박시온 군은
KBS 안방극장을 따뜻하게 물들일 감동의 의학 드라마 굿닥터.
외과 의사로서의 잠재력과
한국 드라마에서는 최초로 소아외과 병동 이야기를 다룰 예정이라고 합니다.
누구나 병을 얻어서 가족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병원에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공감하면서 볼 수 있는 소재다. 이런 특징이 하나 있고요.
박시온 선생님.
기존 의학 드라마의 명맥을 이어 조금 더 차별화된 의학 드라마를 선보일 굿닥터.
기본적으로 병원에 포진해 있는 각 인물들 간의 관계라든가 그 안에 내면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들여다보는 그 비중이 조금 더 기존의 메디칼보다는 좀 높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또 하나의 차별점은 타 의학 드라마에서는 볼 수 없는 새로운 역할을 만날 수 있다는 점인데요. 가장 먼저 주원이 연기하게 될 박시온 역은 서번트 증후군을 가진 청년입니다. 이 증상은요. 드라마에서는 한 번도 소개된 적 없는 서번트 증후군. 이는 특정 분야에서 천재적 능력을 보이는 것을 말하는데요.
자폐증 환자분들도 증상이 정말 다 달라요. 근데 의사고 생명을 다루는 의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심한 증상이면 안 되고 또 어떤 드라마의 특성상 또 너무 정상인처럼 하면 안 되고 그래서 참 어떤 선을 딱 맞추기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그렇게
소아외과 펠로우 2년차 차윤서 역의 문채원. 이번 역할은 사명감이 투철하고 털털한 매력을 가진 인물이라네요.
윤서가 이제 술을 먹어요. 술로 풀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보통 남자분들이 술 먹는 건 많아도 여자 의사가 술을 먹거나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의학 드라마에서 살짝 로코 느낌을 줄 수 있다고도 생각을 했었고.
지금 어디다가
최고의 실력을 갖춘 소아외과 부교수로 분한 주상욱. 새로운 연기 변신에는 남모를 고충이 따른다는데요.
가시나무에서 제 동생으로 왔어요.
동전 크기만한 원형 탈모가 생겼어요.
탈모가 생겼대요.
정말 충격이 아닐 수 없고.
스트레스.
미리 예상해보는 굿닥터 이렇게 하면 흥행한다. 그 첫 번째.
사람이 저 지경인데 구경만 했어?
바로 흥행 보증수표 배우들의 만남인데요.
주원 씨하고 문채원 씨가
출연하는 작품마다 흥행 대박을 기록하며 시청률 제조기 노릇 톡톡히 한 주원. 문채원 역시 매 작품마다 안정적인 연기를 선보이며 높은 시청률을 보였었죠.
착한 남자.
자, 이런 대박 커플이 뭉쳤으니 방송 전부터 기대가 만발입니다. 굿닥터 이렇게 하면 흥행한다. 두 번째.
호흡 부전으로 인한 심정지가 잘 오기
의학 드라마라면 빠질 수 없는 실감나는 수술 장면. 실제 상황을 방불케 하는 응급처치와 완벽한 수술 연기로 호평을 받은 사실이 공개되면서 또 다른 명품 의학 드라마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심막 절개를 통해 압력을 낮춰줘야 합니다. 석션 후 흉골 절개 중.
굿닥터 이렇게 하면 흥행한다. 마지막.
삼각관계.
제가 제일 좋아하죠? 바로 드라마에서 빠질 수 없는 필수 요소 러브라인인데요. 연하의 후배와 대학 선배로 서로 상반되는 역할인 남자 주인공. 두 남자와 한 여자의 러브라인이 어떻게 진행될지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키트띠는요?
KBS 새 월화 드라마 굿닥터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문채원 씨. 소아외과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전문의들의 노력과 사랑을 담은 휴먼 메디컬 드라마 굿닥터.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와, 재밌겠다. 고창석 씨도 나오는 것 같은데.